연말정산으로 직장인들의 고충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카드사 네 곳이 연말정산 정보를 대거 누락했습니다.
네, 오류가 확인된 직장인들은 관련 증빙 서류를 다시 작성해야 하는 불편을 겪게 됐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십삼월의 세금 폭탄에 카드사들의 연말정산 금액 누락까지. 비씨카드에 이어 삼성, 하나, 신한카드에서도 연말정산 과정에서 고객의 신용카드 사용액이 누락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카드사 네 곳이 빠뜨린 고객은 이백구십만 명, 금액은 모두 천육백억 원. 오류가 확인된 직장인들이 제대로 세금을 환급받기 위해서는 연말정산 서류를 다시 작성하는 불편을 겪게 됐습니다. 지난주 비씨카드가 백칠십만 명의 대중교통 이용비 육백오십억 원을 누락했는데 삼성카드와 하나카드에서도 똑같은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삼성카드는 사십팔만 명, 백칠십사억 원의 대중교통 이용 금액이 누락됐고 하나카드는 오십이만 명, 백칠십이억 원의 이용액이 빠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삼성카드는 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포인트 연계 할부 서비스를 활용해 통신 단말기를 구매한 금액도 국세청에 통보하지 않았습니다. 구매액이 모두 통신요금으로 반영돼 소득공제 대상에서 빠지면서 십이만 명이 구입한 사백십육억 원의 금액이 누락됐습니다. 신한카드는 또 두 개 가맹점의 주소 오류가 발생해 육백사십여 명, 이천사백만 원가량의 전통시장 사용분이 빠졌습니다. 삼성카드는 미반영된 소득공제 금액을 정정해서 이십육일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일괄 반영했다고, 하나카드는 정정된 내용을 연말정산 기간에 정상 반영하겠다고 각각 밝혔습니다. 연합뉴스TV 김지수입니다.